안녕하세요. 요가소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목덜미와 어깨 그리고 승모근 주변의 뻐근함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통증 완화 요가 프로그램입니다. 안내하는 호흡에 따라 움직임을 가져가고 마음의 눈으로 몸을 섬세하게 관찰하다 보면 뻐근함의 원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모쪼록 불편했던 몸과 마음이 사그라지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은 좌우를 뒤바꾼 거울 모드로 제작하였습니다. 기존의 방식과 달라 혼란스러운 분들은 우측 상단의 자그마한 영상을 활용해 주세요. 매트 위에 편안하게 앉아서 수련 시작합니다. 두 다리 교차해 주세요. 앞에 다리 종아리와 뒤에 다리 정강이가 만나도록 해주시고요. 두 손 넓적다리 위에 가볍게 올려둡니다. 턱 살짝만 당겨주시고요. 눈 감고 코로 호흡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뱉어주세요. 다만 코로 숨을 내뱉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입으로 뱉어도 괜찮습니다. 상체는 곧게 펴주세요. 골반의 앞쪽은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 주시고요. 가슴 활짝 열어냅니다. 어깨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요. 눈 떠주시고요. 두 손 엉덩이 바깥쪽 부분으로 가져가 바닥에 툭 떨굽니다. 다음 동작을 함께 할 때 목과 어깨 사이에 과한 긴장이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어깨를 살짝 들어 올려 봅니다. 내쉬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어깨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어깨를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어깨 올라갑니다. 내쉬는 숨에 어깨 내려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어깨를 천장 쪽으로 올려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어깨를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어깨를 살짝 들어 올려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바닥 쪽으로 털썩 어깨를 떨굽니다. 이어서 두 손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손바닥이 무릎 위에 있습니다. 이제 어깨 관절을 이용하여 어깨로 원을 그려볼 겁니다. 어깨의 방향이 앞에서 위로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뒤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 내쉽니다. 가능한 천천히 어깨 관절을 느껴보며 원을 다섯 바퀴 그려봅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승모근의 과한 긴장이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다섯 바퀴 그려봅니다. 어깨 방향이 뒤에서 위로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앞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 내쉽니다. 호흡에 유념해서 어깨로 원을 그려봅니다. 두 손 엉덩이 바깥쪽 바닥에 툭 떨굽니다. 다리의 위치를 바꿔보시고요. 숨 들이마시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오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턱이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턱은 왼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하며 목, 어깨 부근의 좌우를 확인합니다. 다시 깊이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오른쪽 귀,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의 가운데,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쪽 귀, 왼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보시고요. 왼손 더 길게 뻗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오른손 끝 조금 더 멀리 뻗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하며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를 느껴봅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기억합니다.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턱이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당긴 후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하여 오른쪽 귀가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당겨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턱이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턱이 왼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당긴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왼쪽 귀, 왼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당긴 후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다시 턱이 왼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턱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 당겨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오른쪽 귀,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 당긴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턱이 오른쪽 어깨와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턱이 왼쪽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당긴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왼쪽 귀가 왼쪽 어깨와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당긴 후 고개를 왼쪽으로 회전해서 턱이 왼쪽 어깨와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하며 목과 어깨 부분을 세심히 관찰합니다. 두 손 무릎으로 가져갑니다. 손바닥이 무릎 위에 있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고개를 뒤로 젖혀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고개를 떨궈봅니다. 턱을 당겨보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가능한 만큼까지만 고개를 뒤로 젖혀봅니다.
내쉬는 숨에 턱 당겨 고개를 툭 떨궈 봅니다. 이어서 머리로 원을 그려봅니다. 턱의 방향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 내쉽니다. 각자 호흡에 맞춰서 원을 그려봅니다. 가급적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요. 무리해서 큰 원을 그리려 하지 않습니다. 원을 그리는 중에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잠시 그곳에 머물러서 그 불편한 느낌이 사라지는 것을 기다려봅니다. 반대쪽 원을 그려봅니다. 턱의 방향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내쉽니다. 자신의 몸을 탐색하듯 천천히 섬세하게 동작을 진행합니다. 원을 다 그리셨다면 가운데 와서 멈춰주시고 몇 차례 호흡을 반복하며 목과 어깨를 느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열고 고개를 뒤로 젖혀봅니다. 시선 사선 방향 혹은 천장. 내쉬는 숨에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열고 고개를 뒤로 젖혀봅니다. 등허리가 오목해집니다. 내쉬는 숨에 턱 당겨 시선 배꼽, 등허리 볼록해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열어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등허리를 뒤쪽으로 멀리 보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올려 봅니다. 내쉬는 숨에 양팔 바깥쪽으로 회전해서 손바닥 천장 바라봅니다. 엄지손가락을 제외하고 주먹을 살짝 쥐어봅니다. 이어서 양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작은 원을 그려봅니다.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열 바퀴 그려봅니다. 원을 그리는 중에 엄지손가락은 계속해서 뒤쪽 방향을 향합니다.
이제 멈춰 주시고요. 양팔 안쪽으로 회전해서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바닥을 향하도록 합니다. 손등은 정면을 보고요. 이제 방금 전에 반대쪽 방향으로 원을 그려봅니다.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열 바퀴 원을 그려봅니다. 원을 그리는 중에 엄지손가락은 계속해서 아래쪽 방향을 향합니다. 이제 두 손 손바닥을 활짝 펼쳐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양팔 바닥 쪽으로 살짝 떨궜다가 들이마시는 숨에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호흡에 맞춰서 열 번 반복합니다. 무리해서 양팔을 들어 올리지 않습니다. 목과 어깨 사이에 긴장이 느껴진다면 들어 올리는 팔의 높이를 낮춥니다. 이제 두 손 바닥에 떨궈 주시고요. 다리의 위치를 바꿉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손바닥 천장을 바라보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들어 올립니다. 양팔 서로 평행합니다. 내쉬는 숨에 두 손 엉덩이 옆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리시고요. 내쉬는 숨에 손바닥 천장을 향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넘깁니다. 손바닥 서로 마주봅니다. 이어서 고개를 살짝 뒤로 젖혀봅니다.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해 보겠습니다. 손끝은 천장을 향해 더 멀리 뻗어보시고요. 가슴은 활짝 열어줍니다. 절대 무리해서 고개를 뒤로 젖히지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턱 당겨주시고 두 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곧게 뻗습니다. 고개 뒤로 젖혀 시선 천장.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 짚어주시고 상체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봅니다. 왼팔은 그대로 펴주시고요. 시선은 오른팔 너머 천장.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양팔 머리 위 십일자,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 짚고 상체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 봅니다. 시선 왼팔 넘어 천장, 오른팔 곧게 펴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양팔 머리 위 십일자, 내쉬는 숨에 왼손 이번엔 조금 더 먼 바닥을 짚습니다. 왼손 팔꿈치를 굽혀주시고 상체 왼쪽으로 조금 더 기울여 봅니다. 오른쪽 측면을 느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 십일자, 내쉬는 숨에 오른손 조금 더 먼 바닥을 짚어주시고 오른 팔꿈치를 굽혀 상체 오른쪽으로 조금 더 기울여 봅니다. 왼쪽 측면의 느낌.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양팔 머리 위 십일자, 내쉬는 숨에 턱 당겨주시고 두 손 바닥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려 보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팔꿈치를 굽혀 왼팔로 오른팔을 안아봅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오른쪽 어깨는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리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팔꿈치를 굽혀 오른팔로 왼팔을 안아봅니다. 역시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왼쪽 어깨는 바닥 쪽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양옆으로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양팔 서로 교차합니다. 오른팔이 왼팔 위에 있고요. 이어서 가슴 앞에서 양팔을 두 번 꼬아봅니다. 팔꿈치 굽혀주시고 양손 손바닥이 서로 마주봅니다. 오른손 끝이 더 위에 있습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팔꿈치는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 보시고요. 어깨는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시선 양팔 넘어 정면을 응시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풀어 양옆으로 뻗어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교체합니다. 이번엔 왼팔이 오른팔 위에 있습니다. 양팔 팔꿈치 굽혀서 두 번 꼬아봅니다. 손바닥 서로 마주보고 왼손 끝이 더 위에 있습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팔꿈치는 천장 쪽으로 살짝 들어 올려보시고 어깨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풀어 양옆으로 뻗습니다. 내쉬는 숨에 두 손 바닥 짚습니다. 다리의 위치를 바꿉니다. 왼손 등 뒤로 가져갑니다. 왼쪽 팔꿈치를 굽혀주시고 손등 등허리나 날개뼈 사이로 가져갑니다. 손끝은 천장을 향합니다. 이어서 오른팔 천장 향해 곧게 뻗어보시고 팔꿈치를 굽혀 손바닥 날개뼈 사이로 가져갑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두 손 잡습니다. 힘든 분들은 두 손 등 뒤에서 가능한 만큼만 뻗어주시거나 엄지와 검지로 상의를 살짝 잡습니다. 이제 천천히 양팔 풀어줍니다. 반대쪽 오른손 등 뒤로 가져가시고요. 오른쪽 팔꿈치를 굽혀 손등 등허리 혹은 날개뼈 사이로 가져갑니다. 손끝은 천장을 향하고요. 이어서 왼팔 천장을 향해 곧게 뻗었다가 팔꿈치를 굽혀 손바닥 날개뼈 사이로 가져갑니다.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두 손 등 뒤에서 잡아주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제 천천히 자세를 풀어줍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바깥쪽을 잡습니다. 팔꿈치 굽혀주시고 이어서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 바깥쪽을 잡습니다. 오른쪽 팔꿈치 아래에 왼쪽 팔꿈치가 있습니다. 배꼽과 양 팔꿈치, 턱이 동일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려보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숙입니다. 턱 당겨 고개를 살짝 떨궈 주시고요. 그 상태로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킵니다. 두 손 풀어주시고요. 반대쪽. 이제 왼손 오른쪽 어깨 바깥쪽을 잡습니다. 팔꿈치 굽혀주시고 이어서 오른손 왼쪽 어깨 바깥쪽을 잡습니다. 왼쪽 팔꿈치 아래에 오른쪽 팔꿈치가 있습니다. 턱과 양 팔꿈치, 배꼽이 동일선상에 있도록 자세 만들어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려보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숙입니다. 턱을 당깁니다. 그 상태에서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키고 양팔 풀어줍니다. 수카아사나, 편한 자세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이 자세로 수련 마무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요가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몸과 마음은 따로 떨어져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뻐근한 몸 때문에 불편한 마음이 있었을 텐데요. 이처럼 몸을 움직이는 것으로 조금은 물러났을 거예요. 기꺼이 요가 매트 위에 올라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수련하면서 경험한 여러분의 이야기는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게 무엇든 좋습니다. 수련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 또다시 매트 위에서 뵙겠습니다. 나마스테.